안녕하십니까. 음암면 주민자치회장 김기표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온 소중한 결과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올해도 작년 주민총회 시 주민 여러분들께서 투표해 주신 결과에 따라 주민자치 활성화 사업을 열심히 실행하였습니다. 작은 변화지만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며 음암면민 여러분들께서 제안하신 사업을 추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2025년도 주민자치 사업 성과에 대하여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암면 주민자치 부회장 유인주입니다. 제가 2025년 음암면 주민자치의 한 해 동안 활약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음암면 주민총회에서 1위를 한 꽃피는 오천취당 12길 걷기 대회입니다. 음암면에 숨겨진 벚꽃 명소인 오천취당 12길을 각 기관 단체장들과 주민들이 함께하는 행사입니다. 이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고 음암면의 아름다운 벚꽃길을 함께 걸으면서 함께 화합과 소통의 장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진행한 사업은 주민과 함께하는 마을 가꾸기 사업입니다. 2023년부터 진행한 계속 사업으로 음암면의 30개 마을에 각각 꽃 화분과 꽃묘를 제공하였고 아름다운 마을 이미지를 만들기에 이바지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올해는 상하반기로 사업을 나누어 상반기에는 사피니아를 심고 하반기에는 내년 봄과 가을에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선화와 꽃 무름을 심었습니다. 이제 음암의 30개 마을에는 꽃이 피고 지고 또 피어나는 사계절을 함께하는 마을 가꾸기 사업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진행한 사업은 음암초등학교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내고장 역사 속으로 풍덩이라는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음암초등학교 4학년 학생들과 함께 음암면의 유명한 유적지인 정순왕후 생가와 경주 김씨 고택을 함께 견학하였고 오청취당 12길 탐방 및 떡살무늬 체험, 전통 혼례 체험, 장승 만들기 등 다양한 전통 놀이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미래를 이끌 청소년들에게 음암면민으로 자부심과 애향심을 고취시킬 수 있는 경험이 되지 않았나 평가합니다. 또한 민태원 생가, 태미산 등 음암의 유적지 이곳을 선정하여 안내판 제작 설치하여 음암을 찾는 이들에게 내가 사는 음암 지역의 유적지를 다시금 되새기며 고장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증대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암면 주민자치에서는 작은 변화지만 주민들과 소통하고 함께 더 나은 음암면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2026년 음암면 주민자치의 활성화 예정 사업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암면 주민자치회 사무국장 김미령입니다.
주민자치회 활성화 예정 사업 중 첫 번째 사업은 유휴지 활용 꽃동산 조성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엄암로 직선화 사업으로 생겨난 유휴지에 꽃동산을 조성하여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내용으로 엄암의 밝은 이미지를 구현하는 데 목적을 두었습니다. 두 번째 사업으로는 내고장 역사 속으로 풍덩입니다. 이 사업은 3년차 계속하는 사업으로 우리 미래의 청소년들에게 지역 역사 교육의 현장 학습 기회를 제공하여 역사인식과 지역의 이해도를 높이도록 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 사업으로는 마을 지도 그리기 사업입니다. 마을 주민이 직접 참여하여 마을의 특색, 주거지, 유적지, 산책로 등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를 제작하여 주민들이 마을의 구조와 자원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함께 지도를 그리는 과정에서 세대, 이웃 간 소통이 늘어나고 협력과 유대감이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사업으로는 호수에 시를 입히다입니다. 이 사업은 상옥리와 부산리의 소재 자몽저수지 수변길에 시 공모전 또는 우수한 지역 문인들의 작품을 전시하여 자연과 예술이 어우러진 힐링 공간을 조성하고 산책로를 찾는 시민들에게 정서 함양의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사업은 박첨지 전수관 입구 해바라기 길 조성 사업입니다. 가을에 개최하는 박첨지 마을 축제 시 마을 입구 쪽 시유지에 박과 함께 해바라기 군락지를 조성하여 축제를 찾는 시민들에게 힐링의 공간을 제공하는 사업으로 엄암의 또 다른 명소가 될 것입니다.
2026년도에도 엄암면 주민자치회는 주민 여러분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도 주민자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살기 좋고 행복한 마을 엄암면을 만들기 위해 주민자치회는 내년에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2025년 엄암면 주민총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